여러분, 그렇게 판매하면 절대 안 팔립니다. 안녕하세요. 소비 프로파일러 쇼호스트 김민성입니다. 오늘은 홈쇼핑 쇼호스트가 1시간에 수억 원을 판매할 수 있는 세일즈 스킬 그 두 번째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 첫 번째, 바로 멍든 사과의 법칙입니다. 사과로 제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사과 가게에 갔을 때 이 과일 가게에서 잘 팔리는 사과는 3,000원짜리 멍도 들지 않고 품질도 우수한 사과일 겁니다. 그런데 장사를 잘 못하는 사람은 어차피 3,000원짜리가 잘 나가니까 손님이 왔을 때 3,000원짜리 사과부터 건네줍니다. 그런데 정말 세일즈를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사과를 사러 옵니다. 자, 사과가 있어요. 근데 멍이 들었습니다. 손님 어떡하죠? 손님은 순간 위협을 느낍니다. 어? 돈 주고도 멀쩡한 사과를 못 사는 건가? 위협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아유, 멍들지 않은 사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과는 임금님이 먹던 사과예요. 품종이 되게 좋은데 멍들 안 들었고 조금 비싸요. 2만 원입니다. 순간 충격을 받죠. 어? 내가 그래도 멍들지 않는 사과를 사야 되는데 하나에 2만 원씩이나? 내 주머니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자, 그런데 그때 바로 이 과일 가게 총각이 웃으면서 꺼냅니다. 고객님, 자, 임금님이 먹던 사과는 아니지만 멍이 들지 않고 품질이 좋아요. 제가 이거 2만 원 아니고 3,000원에 드릴게요. 고객의 기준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죠. 처음에 멍든 사과를 보여줘서 아, 돈 주고도 내 돈으로는 좋은 걸 못 사네, 위협을 주고, 그 다음에 멍들지 않은 반대편에 멍들지 않는 사과를 보여주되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못 사는 위협을 줬죠. 그 다음에 원래 내가 팔려고 하던 사과를 줬어요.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손님이에요. 어디에서 지갑을 먼저 여실 건가요? 홈쇼핑을 잘 보시면 1번 구성이 있고 2번 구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 있는 구성으로 그 상품 가치의 기준을 올린 다음에 실제로 우리가 판매하려고 구성한 구성인 합리적인 가격의 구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객의 기준을 쇼호스트가 정해버려서 내가 팔려고 하는 물건이 비교적 합리적으로 보이게 프레임을 씌워버린다는 거죠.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스킬을 가장 세련되게 활용하는 회사 중에 하나가 바로 아우디라는 회사입니다. 자, 아우디 차량의 가격을 한번 보시면 1억 34만 원이 신차 가격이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무슨 할인을 1370만 원을 해줘요. 근데 1370만 원이면은 거의 우리나라 준준형이나 소형 자동차 한 대 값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큼을 할인을 해줘서 사람들의 구매 욕구를 불러 일으킬 수 있던 거죠. 그런데 사실 아우디가 판매하려고 했던 원래 가격이 8,664만 원이고 그냥 고객에게 프로모션을 느끼게 만들어 주려고 가격을 1억대로 설정한 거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어차피 차량 가격은 그 회사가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는 8,664만 원에 팔아도 이득을 남기게 만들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자, 방금 보신 예가 고객의 기준을 판매자가 정한 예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객은 친구들한테 이렇게 말하겠죠. 내 차 1억짜리야. 자, 그렇다면 부동산을 정말 중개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합니다. 방을 보러 가요. 정말 잘하는 공인중개사는 3억짜리 방을 보러 온 손님한테 3억짜리 방을 바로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자, 고객님 보러 가는 김에 한번 집이 몇 개 있는데 먼저 보시죠 하고 정말 고객이 느끼기에 3억으로 최악이다라고 생각하는 일부러 2억짜리 집을 3억이라고 말하고 먼저 보여줍니다. 그랬을 때 고객은 어떻죠? 내가 갖고 있는 3억 정도로는 이 정도의 집밖에 못 사는구나. 아우, 힘들어 죽겠어요. 자, 그러다가 위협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아, 가는 길에 하나 보이시죠? 5억짜리 집을 보여줍니다. view도 좋고요. 지층도 되게 좋고요. 또 이런 부자재도 되게 좋아요. 고객의 눈을 올려버리는 거죠. 그러면 고객은 위협을 느낍니다. 아, 내가 지금 3억으로는 이렇게 후진 집을 살아야 되고 내가 가고 싶은 집을 살려면 5억이나 있어야 되네. 그때 고객님, 제가 발품 팔아서 갖고 온 집인데 3억 5천이긴 하거든요. 층수도 괜찮고 치안도 괜찮고 view도 괜찮은데 물론 5억만큼의 집은 아니지만 고객님이 원하는 집인데 돈은 조금 5천만 원 초과됐는데 어떻게 괜찮으세요? 이랬을 때 고객은 첫 번째, 내가 원하는 컨디션의 집을 나도 살 수 있네. 5천 정도는 어차피 대출받는 거니까. 자, 두 번째, 고객의 눈을 높여놨죠. 내가 살고 싶은 정도의 집을 살려면 5억이 있어야 된다고 고객의 눈높이 포인트를 올렸죠. 그런 상태에서 내가 원래 팔려고 했었던 금액의 집보다 더 비싼 곳 3억 5천짜리를 보여줘도 좋아라 하고 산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고객은 이 부동산쟁이 나한테 눈탱이 씌워서 이게 아니고 아, 정말 어려운 시점에 나한테 좋은 집을 구해준 사람이야 라고 좋은 프레임까지 씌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멍든 사과의 법칙 여러분이 알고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의 매출을 확실하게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보험 영업할 때 고객이 10만 원짜리 갖고 오라고 하면은 10만 원짜리만 갖고 가지 않았어요. 보장이 다 뚫려 있는, 보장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저렴한 상품, 그리고 20만 원짜리 상품, 그리고 10만 원짜리 상품, 항상 세 가지를 컨설팅해서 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놀랍게도 몇몇 고객들은 10만 원짜리 계약을 하러 왔다가 20만 원짜리 계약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고객을 먼저 판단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한번 우리는 우리를 되돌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고객이 10만원짜리를 요구한다고 해서 10만원짜리 파는 건 세일즈맨이라고 할 수 없겠죠. 물론 판매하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상위 1% top class로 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고객을 판단하지 않고 고객이 요구하는 조건을 우리가 잘 설득을 해서 더 많은 고객에게 행복과 나의 수입을 가져갈 수 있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멍든 사과의 법칙 어떻게 활용하는지 아시겠죠? 쉽지만 지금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소비심리학 세일즈 스킬을 여러분께 알려드린 저는 쇼호스트 김민성이었습니다. 안녕!